그래도 뭔가 이렇게 아디다스와 어, 저 그리고 이렇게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뜻깊은 캠페인이어서 뭔가 어, 생각을 했을 때 제게 좋은 추억이 되고 어, 좋은 기념이 될 것 같아서 그래도 같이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선택을 한 것 같아요.
아. 예. 아니 근데 사실 누나랑 촬영을 하면은 약간 그 신경도 좀 오히려 더, 더 쓰일 수 있을 것 같고 촬영하다가 엔지 같은 것도 좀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엔지는 누가 좀 많이 냈습니까? 누나랑 나랑 비교할 때.
어, 저는 엔지를 안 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아, 그래요?
근데 엔지가 몇 번 나긴 했으니까 그게 제 탓은 아니지 않을까 싶은데
예, 예. 아, 이정은 씨, 누나 탓이다.
그거는 어, 카메라 감독님이 아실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뭐 하는데 너무 그렇게 같이 촬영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는데 그렇게 촬영할 수 있어서 뭔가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어, 나중에도 뭔가 그때 얘기를 많이 하면서 어, 그 추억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지 않을까 싶어요.
예. 음. 예. 음. 아. 아니, 근데 보니까 찐 남매 모먼트 화보들도 너무 예쁘지만 그 영상 보니까 차를 이렇게 이정은 씨가 타고 따라오면서 계속 뭐 주고받잖아요. 예. 그거 할 때 안 어색했나요?
어, 일단 누나랑 너무 가깝고 너무 특별한 사이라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색하진 않았고 너무 편했고 의외로 이런 많은 광고 촬영을 해봤지만 혼자 하는 것보다 그래도 특별하고 친한 누나랑 하니까 좀 더 편했었던 것 같아요.
아, 예, 예. 어. 아, 오히려 편하셨구나. 영상 보고 그 다른 누나도 계시고 또 가족분들은 뭐라고 반응하셨습니까?
어, <laughs> 이제 다른 것보다 이제 제가 한국에 와서 이제 그 신여 신논현역에 있는 이제 아디다스 매장 근처를 걸어가고 있었는데
예, 예.
어, 제 사진보다 누나 사진이 더 크게 걸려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막 장난도 치고 제 지인분들도 연락 와서 근데 이게 어, 누가 주인공이냐 예, 그러면서 막 그런 장난을 쳐주셔서 너무 어, 좀 이게 맞나 생각은 했지만 그래도 함께 해서 너무 기뻤던 것 같아요.
예. 아, 그러게요. 예. 음. 예. 예. 어, 이 반응들도 정말 좋더라고요.